안녕하세요. 지산아카데미 도성희 프로입니다. 저는 지산아카데미에서 주니어들을 관리하고 있고요. 네, 선수들을 육성하는 거기 때문에 조금 더 선수들이 연습하는 아마추어 분들이 지금 접하지 못했었던 그런 부분들을 조금 더 연습 방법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오늘 이렇게 레슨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자, 오늘 같은 경우에는 좀 웨이트의 밸런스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하려고 하는데요. 자, 보통 이제 스윙을 하실 때 백스윙과 다운스윙 때 내 밸런스가 어느 쪽에 있어야 되는지. 근데 보통은 백스윙을 하실 때는 전체적으로 이제 오른쪽 뒤꿈치 쪽으로 오면서 이제 밸런스를 잘 맞추시는 분들이 많아요. 근데 다운스윙 때 보통 내 위치가 어디 있는지, 그리고 체중이 앞에 있는지 뒤에 있는지에 대한 구분을 잘 못 짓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셔서 오늘은 올바른 왼발의 포지션, 그리고 체중 이동을 어떻게 움직여야 되는지 이런 거에 대한 기준을 조금 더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배꼽이 나왔는.
자, 올바른 체중 이동을 하기 위해서, 그리고 발의 포지션, 그러니까 힘의 이제 중심이죠. 그 부분을 잘 이해를 하기 위해서 저희가 어떤 모션에 대한 거를 살짝 이제 말씀을 드리면, 자, 우리가 백스윙을 하게 될 때는 자, 오른쪽이 뒤로 비키면서 왼쪽이 들어오죠. 이렇게 회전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전체적인 중심 자체가 자, 이렇게 들어와요. 그러면 오른발은 뒤꿈치 쪽, 그리고 왼발은 앞꿈치 쪽. 자, 이게 다시 정상적인 포지션으로 들어와서 센터를 맞춰주고, 다시 들어올 때는 왼발은 뒤꿈치 쪽, 오른발은 앞꿈치 쪽에 있어야 하거든요. 근데 대부분 이제 아마추어 분들이 공을 세게 치거나 아니면 공을 맞추러 들어가게 하기 위해서 항상 보면 좀 앞쪽으로 쏟아지는 경향이 굉장히 많아져요. 그래서 지금 오늘 연습을 할 내용은, 자, 백스윙은 어차피 몸이 회전을 하기 때문에 체중이 그렇게 앞에 있을 확률 자체는 조금은 적다고 보고요. 자, 다운스윙을 했을 때 내 움직임이 어디로 가야 되는지 그거 정도를 저희가 오늘 좀 체크를 한번 해볼 거거든요. 클럽을 하나 이렇게 준비를 할 거고요. 자, 왼발 포지션에다가 이렇게 클럽을 놔주고 살짝 밟아줄 거예요. 자, 그립 끝부분은 사실은 밟으셔도 그렇게 뭐 휘거나 이러진 않을 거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자, 셋업 이렇게 잡아주신 상태에서 자, 백스윙을 해요. 그러면 자, 왼발의 포지션이 지금 왼발을 기준으로 해서 반으로 나눠져 있죠. 자, 백스윙 때는 자, 앞꿈치 쪽이에요. 약간 뒤꿈치가 뜨는 느낌 나셔도 괜찮아요. 그래서 백스윙은 앞꿈치 쪽으로 이렇게 들어오시고, 자, 다운스윙이 들어오면서는 밟히면서 자, 앞이 뜨고 뒤꿈치 쪽으로 들어가셔야 돼요.
이렇게 돼야지만 내 몸이 회전을 축을 중심으로 왼쪽을 중심으로 회전을 할 수가 있게 되는 거거든요. 근데 이제 대부분 이제 공을 쳐보시면 아시겠지만, 자, 앞에다 놓은 상태에서 치고 나서 뒤로 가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저희는 연습을 하실 때 항상 왼쪽, 자, 백스윙 때는 앞쪽, 다운스윙 때는 자, 뒤쪽으로 다시 들어오면서 스윙이 되게끔 이렇게 만들어 줄 거거든요. 자, 제가 스피드를 내서 한번 공을 쳐보면, 자, 셋업. 자, 이렇게 들어오면, 자, 왼발은 항상 어떻게 되냐면 백스윙 top에서 다운스윙 들어올 때, 자, 뒤꿈치 쪽으로 이렇게 자연스럽게 넘어오게 되죠. 자, 이런 동작들을 저희는 조금은 더 연습을 해볼 거예요. 이렇게 해서 좀 좋아지는 것들은 뭐냐면, 일단은 체중 이동이 올바르게 된다는 거는 내 몸의 회전이 자연스럽게 돌아가는 거기 때문에 일단은 스윙을 하는 동안에 걸리는 부분이나 블락이 되는 부분이 없어야 돼요. 스윙은 항상 시작이 되면 연결이 돼야 되는데, 체중이 앞쪽에 있다 보면 이 몸 그 부분들, 그러니까 하체 부분이 벌리게 되기 때문에 스윙은 끊길 수밖에 없어요. 그렇게 되면 이제 손목의 쓰임이나 이런 잡동작들이 굉장히 많아질 수밖에 없죠. 그래서 저희는 항상 왼쪽 그리고 왼쪽 뒤꿈치 쪽으로 회전을 자연스럽게 할 수 있게끔, 그래서 지금 밟아서 지금처럼 그립을 밟고 백스윙과 다운스윙이 지금처럼 연결이 좀 자연스럽게 될 수 있게끔 이렇게 되는 연습을 좀 해주신다 그러면 몸이 회전하는 방향을 잡기도 훨씬 더 쉬워지고, 그리고 몸을 조금 충분히 써줄 수 있는 그런 스윙을 할 수 있게 되는 거죠.